대칭이동의 종류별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총정리 해줄게요. 여러 가지 문제 스타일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좀 얘기해 줄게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 먼저 어, 어떤 점에서 어떤 점으로 어, 대칭이동해서 갔을 때 최단 거리를 말해달라 그러면 대칭이동을 해서 나온 점 A 대시랑 B까지의 거리를 일직선으로 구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네.
어, 그렇게 생각하면 좋고요. 음. 아까처럼 여기서 여기까지 튕기고 튕겨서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요거를 대칭이동, 요것도 대칭이동하여서 이어준 거 있죠?
네. 대칭.
이렇게.
네.
예. 그렇게 돼서 축이랑 만나는 점을 돌아 돌아가면 제일 빠르고 그 길이는 이거와 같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되고, 특정 점에서 다시 점으로 돌아와 부딪혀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대칭이동.
네, 여기로 대칭 이동시키고 얘도 이쪽으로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만나는 이렇게 직선을 그려줘.
대칭.
두 점 모두를 지나가는 직선을 그려서 그 장소를 돌아오면 가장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어떤 장애물을 설치할 수 있어, 사람들이. 그래 놓고 이 검은 점에서 튕기고 튕겨서 가장 빠른 길을 가고 싶다 라고 말한다면 초록색에서 대칭이동, 이쪽 검은색으로, 아 미안, 검은색으로 대칭이동 해주세요.
대칭. 대칭.
그래서 둘을 어떻게?
이.
이어주세요. 그래서 그들을 서로 이렇게 치고 돌아오는 것만 해주면 가장 빠른 길을 달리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된단 말이야.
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어떤 이제 일관된 어떤 행위를 계속 유지를 해주면 돼.
네.
알겠지? 대칭 이동을 하고 나서 생긴 결과물들을 이어준다. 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총정리하자면 약간 이래. 그래서 문제가 나중에 더 험악해지는 경우도 있어. 이렇게 이제 원의 일부분을 뜯어와 가지고 여기 뭐 여기 한 사십오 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 있는 사람이 음, 아닌가? 여기 있는 사람이 어, 튕기고 튕기고 튕겨서 다시 돌아올 때 가장 빠른 루트를 찾아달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이거는 분홍색 이렇게 그려가지고 중간 선으로 하고 대칭 이동을 시켜줘. 역시 직선에 대해서, 이쪽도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줘. 그럼 그 둘을 이어준 루트를 따라가는 게 제일 빠르다라고 지금 얘기 중이지, 그지?
네.
어, 대칭 이동을 해준 걸 따라가면 제일 좋은데, 음.
여기의 길이는 한 육이라고 치자. 음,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게? 대칭 이동했으니까 이쪽이랑 이쪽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도 얼마?
육이요.
육이 되고, 이쪽 길이는 얼마지?
육이요.
육이 된단 말이야. 여기 각은 얼마야?
구십 도요.
왜냐하면 요만큼이 대칭 이동되면 여기 베타가 대칭 이동되면 밑으로 요만큼 가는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십오니까 둘이 합치면 얼마야?
사십, 사십오, 구십.
구십이겠지. 둘이 다 합치면 구십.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원칙에 따라 요 빨강색의 길이가 얼마?
육 루트.
육 루트 이다. 이런 얘기도 해낼 수 있다는 거야. 이제 문제들이 막 응용되면 이런 식으로 변해. 그거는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맞게 설명을 좀 많이 해줄 거다.
네.